일월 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인간 생명을 대체한 생명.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사람인지 거듭났을 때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당신의 인식을 형성하는 근본적인 진리 중 하나는 당신이 생물학적 부모로부터 태어났을 때 받은 인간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대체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죄와 연약함, 어두움과 한계로 가득 찬 인간 생명은 그리스도의 신성한 본질로 대체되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가장 위대한 계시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이 사람에게 전해졌다는 사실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신성한 생명은 영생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 사심으로 지금 당신이 가지고 있는 생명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바로 이 신성한 본성이 그리스도를 세상의 종교들과 구별되게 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은 우리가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는 자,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존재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당신의 연약한 인간 생명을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불멸의 생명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에게 지극히 크고 귀한 약속들을 주심은 너희로 하여금 이 약속들을 통해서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타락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다만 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함이거니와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고 또 생명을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가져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이 가진 생명을 갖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생명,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존재입니다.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생명을 가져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으므로 아픔, 질병, 연약함은 내 몸에서 번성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신성한 생명은 내 영, 혼, 몸을 다스리며 나는 사탄과 이 세상의 요소들에 대한 완전한 통치권 안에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려움을 이기는 고백기도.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 안에 사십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나는 사랑의 삶을 삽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은 내 안에 거하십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은 나를 온전히 사랑하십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쁜 일을 하실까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실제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이, 세상, 이 상태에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주님은 나의 빛이며 나의 구원입니다. 주님은 생명의 힘이심으로 나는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나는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사자처럼 담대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은 내 편입니다. 누가 나를 대적하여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이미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넘치도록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나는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나는 하나님 예수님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나는 충분히 가질 수 있을지 걱정하지 않습니다. 나는 언제나 넉넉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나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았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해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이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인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만든 어떤 전략이나 궤술도 내게는 무용지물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사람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는 삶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비록 세상에 살더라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므로 앞으로 전진하고 위로 올라가기만 합니다. 내 삶에 후퇴나 퇴보는 없습니다. 나는 전진과 성공만을 생각합니다. 실패란 내 삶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를 이기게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아무도, 아무것도 나를 흔들 수 없고 바꿀 수 없습니다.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람의 말도 내가 성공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성공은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